이제 매매 또 연애운 합격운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. 지금 이십오억짜리인데 사억에 목이 자타공인할 정도로 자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소개를 부탁드립니다.
예, 저는 여기 강동구 둔촌동에 있는 어, 벼락장군이라는 아, 제자입니다. 아, 저는 조금 연수도 됐고 또 이 길로 가면서 나름대로 또 공부도 한 사람이고 또 근래는 어떤 좀 어려운 사연들을 좀 많이 이렇게 좀 해결을 하고 있는 이런 제자입니다.
선생님, 그 의상이 굉장히 차분하시면서도 화려한데
네. 음, 첫째 이제 의상이 화려하다는 것은 우리 이제 신령님들, 제자들은 다 어떤 어여쁘고 거염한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런 또 의상을 준비했고, 또 나비라는 것은 저희들이 늘 어떤 조상일들을 하면서 천도라래, 천도. 어, 누구든지 나비같이 좀 훨훨 날아다녔으면은 이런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한 거고, 일반 사람들한테는 부라고 합니다. 부. 그래도 이 신당 이렇게 왔다 가는 어, 제갓집이나 어떤 손님들의 싹 각가정으로다가 재물복을 기원하는 뜻에서 이렇게 맞춰봤습니다.
어, 이것만큼은 내가 제일 잘해 라는 주특기 있으신가요?
음, 제가 이제 근래는 여러 가지, 물론 여러 제자님들도 다 잘 아시겠지만은, 어, 근래에서는 이제 매매, 또 연애운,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진급, 직장 이렇게 좀 합격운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, 지금.
어.
네. 이제 사례를 들어본다면은 근래 이제 어, 강동구에 있는 모 어떤 좀 건물이 이십오억짜리인데, 어, 이거를 사억에, 사억에 인수하게끔 좀 됐고, 어, 그분들도 그것 때문에 하-, 항상 이렇게 감사하게 생각하니까, 연애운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다 이렇게 만남후 헤어짐이 있는데, 그 헤어짐 속에서는 인연법이라는 게 있어요. 그 인연법을 잘 이렇게 다스릴 줄 알고 내 선관께서 그거를 잘 만들어주는 그런, 어, 능력을 줬기 때문에 제가 그거는, 어, 대목이 자타공인할 정도로 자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
아, 선생님만의 어떤 특별한 비방법 같은 게 있는 건가요?
네. 아, 비방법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고, 어, 제자는 이제 늘 기도인데, 기도하면서도 어떤 이제 신과에 내가 잘 이렇게 좀 내 말을 좀 들어주십사 하는 방법을 알고 있죠.
아, 선생님께서 이제 촬영 전에 기도를 굉장히 사랑하시는 그런 모습을 많이 이제 사진으로 보여주셨는데, 뭐 기도에 관한 재밌는 이야기 있을까요?
네네. 네네.
아, 재밌는 거라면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어, 어느 순간에 제 몸으로 누가 들어오는 것도 내 경험을 했고, 아, 우리가 이제 한대의 문이 열렸는지 바위의 문이 열렸는지, 어, 제가 이제 바위 속에 이렇게 들어가는 꿈도 꿨고 기도하면서, 또한 이제 실제로 본 거는 저는 어떤 구, 이 불이 났다고 생각을 했어요. 옆에 기도하는 과정에. 그래서 이제 잠깐 그 인간 마음이 들면 안 되는데, 어, 불이 났다 생각하니까 걱정이 돼가지고 옆에 이렇게 쳐다봤지만 아무것도 없었단 말이지. 그래서 내가 잘못했습니다라고 또 기도를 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렇게 황금빛이 쭉 내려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것이 제자들이 가는 길이 한눈을 팔면 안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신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그래도 지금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이렇게 응원해 주신 여러, 어, 우리 뭐 팬이란 팬이고 다 이렇게 꿈을 안고 가는 여러분들, 그저 각가정에 편안하게 늘 기원해 드리고, 그저 국태민안이라고 하는데 나라가 잘 돼야 우리 같은 무속인들도 잘 되고, 또 오늘 또 우리 조감도 이렇게 다 인연법 맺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저는 저기 저 천호동 강동구 둔촌동에 있는 벼락장군이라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